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할 거니? 뭐 할 거니?
뭐 할 거니?
힐러 탱커 된다 나는.
픽 좀 해봐. 남는 거 할게.
그러게 뭘까? 탱커 누가 하면 내가 힐러 하고.
내일 나갈게.
아 그래? 내가 탱커 할게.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저는 두토 갈게요.
음,
여자친구가 전화가 왔네.
뭐 자랑들이야 죽을라.
미안.
유친 뭐, 응? 누구는 뭐 못 만들어서 안 만들어?
<laughs>
<laughs>
집중합시다. 파이팅!
야 거기 너무 정면인데?
오우, 위도 있구나.
야 위도우야 너 죽일 수 있겠냐?
요즘 다 두드려 맞아, 한조.
오케이.
알았어.
야, 나 내려간다
오케이. 더 컷.
좋아, 좋아, 좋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 멸치 할게, 우리.
오케이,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야 왼쪽에 아나 있는 거.
오케이, 믿고 있어요.
오케이.
아, 못 믿어.
저 왼쪽에 아나
<laughs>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있는 거 같아.
오케이.
야 위도우야 거기 있지 마, 거기 있지 마.
저거 뭐냐, 위도우 조심해요, 위도우 조심해요. 위도우 잘한다.
야 우리 위도우는 좀 멀리서 딜해, 멀리서.
야, 우리 겐지. 야, 믿어, 물렸어, 우리.
야 우리 저격들 좀 멀리서 딜해봐.
좀 해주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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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뒤에 한조야, 한조야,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고마워요. 겐지 조심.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아 이게 안 맞았어? 야
튕겨내기 빠지고.
아, 오른쪽, 오른쪽 겐지, 오른쪽,
왼쪽 2층 위도우, 왼쪽 2층 위도우.
확인, 확인, 확인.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치료 좀, 아. 치료 왜 이렇게 안 들어와?
뭐요?
어? 치료 왜 이렇게 안 들어와?
몰라.
너무하잖아.
야, 볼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야, 위도 나 물었다.
기다려봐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버틸 수 있음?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궁도 있고.
저희 힐러들
못 버틸 것
아.
물려요.
같은데. 야, 궁 써, 궁 써.
우리 힐러 물린대요? 우리 힐러 물린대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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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안 죽어 애들이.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이에요.
야, 디바 개딸핀데.
나이스.
위도 컷.
오케이, 나이스. 우리도 나이스. 오케이, 끌어왔다, 끌어왔다. 디바 끌어왔다. 디바 때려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위도 안 보여.
어우, 쏘리.
아!
야, 알라춘미, 알라춘미.
살았어.
마이크 소리 좀 낮춰주세요.
재워.
나?
잠깐만요. 일단 이거 하고. 나이스.
야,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아, 궁 너무.
야, 위도우. 야, 정면 2층 위도우.
오케이, 오케이. 뒤에 겐지 조심. 고마워요, 메르시님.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 디바 저 죽어야 되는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겐지 조심.
아,
왜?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겐지 조심, 겐지 조심. 겐지 있어, 겐지 있어요, 겐지 있어요. 겐지 조심. 겐지 자꾸 뒤에서 깔짝깔짝 된다.
야, 왼쪽 2층으로 위도우 간다. 왼쪽 2층 위도우 가고 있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왼쪽 2층으로 우리 쪽에 위도우 있어.
아, 저 겐지 새끼 왜 이렇게 나대냐. 겐지 컷!
겐지 딸피에요, 겐지 딸피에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돌.
정면 위로 오른쪽에.
위도우. 아, 위도우 딸피.
오케이, 확인. 지금 디바 때려요, 디바 때려요.
야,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있다.
야, 뒤로 날아간다.
우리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아, 좆될 뻔. 아, 씨발. 살려, 살려, 살려.
야, 저거 있다, 저거 있다. 정크 있다.
아, 그냥 뺍시다. 이번 판.
오케이, 루시우 공 때문에 빼야 돼요.
그냥 뺍시다. 되게 편해요.
어, 아파.
오케이.
살려줘.
그냥 존나 뺍시다.
지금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 위도우 빼야 되나? 저 위도우 뺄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다른 데로 가능하세요?
내가 살았어.
다른 딜러는 뭐하지?
겐지 좀, 아, 위도 봐야 되는데, 확실히.
아,
겐지 하면 되긴 되는데, 겐지 바꿀게.
겐지 하세요.
야, 호구야, 죽는 거 아니야?
뭐,
네, 빼야겠다, 빼.
뒤로 좀 빼요. 뒤로 빼요.
오케이.
원래 뭐 겐지 유저니까.
디바 잘한다, 디바 잘한다.
케어 좀 열심히 해주시면
아우, 겐지 딸핀데.
캐리할게요.
오케이. 저 공 있어요? 우리 메르시 죽었다.
아이고.
우리 메르시.
아, 뺍시다, 뺍시다.
저희 다 이거
야, 왼쪽 2층 저거 위도우. 왼쪽 2층 위도우.
오케이, 오케이.
우리 힐러랑 데리고 갈게요. 기다려, 기다려.
아, 이 위도우가 너무 아파.
네. 위도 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야, 그 디바 개딸피.
저 힐러가 셋이라 가지고. 오케이. 디바 지금.
라인 살릴게요.
오케이.
네.
아, 나,
겐지 조심. 겐지 신경질 빠졌다.
나이스.
오케이, 루시 없다, 루시 없다. 오케이. 위도 컷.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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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위도 없어요. 나이스. 잘한다.
다 짤, 다 짤.
하나 없죠, 하나 없죠. 나이스. 여기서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아, nice, nice, nice.
우리 호그 궁 60%.
나도 60.
오케이, 확인.
난 사금.
라인님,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뭐야, 어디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예, 여기, 여기.
야, 겐지 좀 바꿔, 얘들아. 집중 좀 해.
야, 힐베, 힐베.
겐지 딸피에요.
힐베, 힐베.
예, 여기 다 온다.
응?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저격, 에바.
아나 위에 있어요. 아나 2층에 있고.
와, 좋대, 뻔!
됐다. 조심.
나 공원?
오케이. 우리 겐지 궁인데요.
송 하나 로봇 없어요.
오케이. 소하나 궁 확인.
탔어요.
소하나. 오케이. 타다 타다.
야, 왼쪽에 위도우. 왼쪽 지하에 위도우. 왼쪽 지하에 위도우 한조야.
확인, 확인, 확인.
컷.
나 저거 없어.
오케이. 아나 궁 빠졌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아무도 안 죽은 게 중요해.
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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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
나 죽었다. 죽었다.
치우, 치우.
이거,
저 치유 좀요.
화물에 정크.
나 부활한다.
컷.
오케이. 컷. 나이스. 고마워요, 메르시님.
정크, 씹새끼 저거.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쏘리.
야, 형거.
겐지 딸피.
야.
아, 뭐야!
아이고, 다 뻔했다.
살살 살려줘, 살려줘.
못 살려요.
야, 저거 잡어, 저거. 아, 미안.
아나님, 뽕겐지 가능, 뽕겐지 가능.
말고 조금만 뒤로 빼자.
네, 뽕겐지가요, 뽕겐지가.
오케이. 겐지 어딨어, 우리?
오케이, 나 아직 안 온다. 내가 저 가고 있어요.
아니, 아니야, 호구 살려야 돼, 호구 살려야 돼, 호구 살려야 돼. 밑에 빠지고.
아, 죽었다.
아나 살아!
아.
아나, 공조! 공조! 나 여기 있잖아!
그냥 폭탄 조심해, 폭탄 조심해.
아, 에바.
나이스. 잠깐만, 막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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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는다.
막았어? 막았어?
막는다, 막는다, 막는다.
아, 한 명밖에 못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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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왔어,
나
나이스, 우리 메르시.
나왔어.
캐리한다, 캐리한다, 캐리한다. 존나 비빌게요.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아, 좆됐다.
아, 뭔데? 아, 정크한테 죽었다.
아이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야, 이거 다 눕혀도 애들이 컷이 안 되네?
애초에 뭐 없어가지고, 우리가.
그러니까.
비벼, 보벼!
아, 씨발.
보벼!
재워놨거든?
보벼, 존나 보벼!
아, 이거 밀렸다, 밀렸다, 밀렸다.
이 폼에서 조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보벼, 더 보벼.
아니야, 갈 수 있, 호구님.
개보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아하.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되겠다. 빼야 돼, 빼야 돼.
야, 이거 아쉽게 자꾸 밀리는데?
아깝다, 이거. 괜찮아,
아, 이 시간대면 그래도 뭐, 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위도우, 개 아파.
아, 나 라인 빼야겠는데, 이거.
어허.
오리사 해야 되겠다.
오리사, 아.
오리사 해야 돼.
빼요, 빼요, 빼요. 라인님 빼요. 라인님 빼요!
아니, 나 죽으려고.
죽지마, 죽지마, 안 돼.
2층 위도, 2층 위도.
이거 공 살짝 안, 오케이.
오케이. 위도 보러 갈게요.
야, 디바, 디바.
위도, 아, 잠깐만.
내려왔어요.
아, 너 빼봐.
오케이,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뒤에 겐지 더 들려요.
아, 이런. 안 돼, 안 돼. 메르시
아,
하나 컷.
메르시 컷.
궁이 있네.
나이스.
그래도 오리사.
2층 정크.
또 컷.
오케이. 나이스. 정크 위에 확인. 나이스. 정크 싸우는 중.
한국 컷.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우리 겐지.
다 오르네.
야, 얘 발이 4개 달렸는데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원래 발이, 사족보행인데 느려요.
야, 저, 겐지 유저라니까? 겐지 유저로 다이아 갔다니까? 아! 뭐야!
나이스. 아, 조심해, 조심해.
뒤지고?
뒤에 겐지.
안 돼! 살아, 제발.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네.
아, 딸피인데 겐지.
괜찮.
야, 이거 뭐 안 되겠. 야, 뚫렸어, 뚫렸어.
한 번 더 하면 돼.
오케이.
한 번 더 하면 돼.
또 뚫렸어.
다음 뽕겐지고.
모였다가, 모였다가, 모였다가.
뭔가 계속 아쉽게 계속 뚫리네.
뽕겐지 갑시다.
야, 우리 같이 한 번에 막아야 돼.
오케이. 모였다가요, 모였다가요, 모였다가요.
오게 하더라도.
오케이. 겐지님 조금만, 아, 오케이.
하나씩 가면 하나씩 잘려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메르시하고.
야, 씨. 야, 위도우 조심. 야, 뽕겐지.
오케이, 확인. 잠깐만, 상황 보고, 상황 보고, 상황 보고. 위도우 조심, 위도우 오른쪽에 있어요.
고고, 아유, 뽕고, 뽕고.
자,
뽕고, 뽕고. 뽕고! 뽕, 뽕! 뽕 없어? 아우.
됐어, 왔어, 왔어, 왔어.
비트 빠지고, 비트 빠지고. 오케이, 겐지 컷. 나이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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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몇 컷?
Nice.
컷.
됐어, 됐어.
Good.
와, 빡세다.
잘한다.
아, 힘들어.
아, 힘들다, 힘들어.
잘했어요.
점수 0대 공수 변경.
잘했어요.
겐지 너무 힘들고.
겐지 잘하고. 이대로 갈까, 그냥? 이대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아, 라인 바꾸고, 오리사.
이대로는 뭐야?
이대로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오케이, 브리기테 good.
네. 네.
아, 톱이래. <laughs> 왜 이래.
어? 왜?
바스 할까, 바스?
아이고, 잘하신다, 잘하셔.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여기 바스 좋은데.
바스 할까요?
응.
내가 바스 할까?
누군데, 너? 아, 그래, 그래. 좋다.
야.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왜 왔어? 뭐야, 불만이에요? <laughs>
야, 여기 금 한 덩어리만 딱 가져가면 그냥 평생 그냥 행복하게 살겠구만.
<laughs> 그러게요. 왜 자꾸 돌진을 박어?
박는 거 좋아하겠지.
아, 예.
아.
이해했네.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왜?
정크 있다, 정크. 정크 오른쪽 정크 있다.
확인. 한조 있어요.
우리 겐지 안 보인다.
정크 컷.
제 뒤로 오세요.
오케이, 나이스. 한조 있어요, 한조. 끌렸다, 끌렸다, 끌렸다. 저 밑에, 아, 호그 때리세요, 호그 때리세요.
호그 존나 때려. 호그 존나 때려.
오케이. 우리 궁 채워야 돼, 궁 채워야 돼.
제가 앞장설게요.
아, 들렸어 또. 아, 존나 무네.
아, 괜찮아, 괜찮아.
방어구 여기 있어요?
아, 저거 케어 받았네 저거.
네, 겐지랑 한조 있어요.
오케이.
야, 이거 빨리 바스가 앉아야 돼.
겐지 튕기는 게 빠지고. 겐지 튕기는 게 빠졌어요.
야, 이거 진짜 정면에.
야, 뒤에, 씨.
야, 바스 없어? 바스 어디 갔어?
바스 여기 있어요. 바스, 잠깐만, 바스 물려서. 바스 물려, 바스 물려.
한조 컷.
오케이. 나이스.
겐지, 겐지 딸피.
어우, 괜찮네.
혈통
Nice.
루시우 짤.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지.
Good, 브리기테.
도망가.
야, 저기 안에 누구 있어?
겐지 컷.
Nice.
공격력
아, 저 딸핀데 저거. 아.
한 개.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지키세요.
Nice 겐지. 괜찮다.
컷.
화물 밀고 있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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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방어구를 드릴게요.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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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루시 필요하다, 루시 필요하다.
뭐야, 뭐야, 이게.
루시오 컷.
컷.
나 불 붙었어.
2층 겐지.
올 테면 와봐.
어, 잘 간다, 잘 간다.
잘한다, 잘한다.
아, 힘들어, 씨.
<laughs> 힘든 말이지.
겐지야, 겐지야. 죽는다, 너.
멀쩡해지셨네요. 화물 잘 가고 있어요.
좀 잘한다, 니께. 뭐야, 힐을 줄 거야, 딜을 줄 거야, 말을 해.
둘 다.
둘 다?
나, 두토끼야.
있어요?
여친한테 전화 옴.
네.
하이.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와!
어우, 쉣! 어우, 쉣!
어,
야, 한조가 뒤에서 궁을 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일단 다시 하자.
라인하고, 버스 뭐해?
야, 이제 바스 말고 딴 거 해도 되고, 뭐, 알아서.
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
오케이, 딴 갈게요. 우리 라인 오면은 같이 가요. 라인 오면.
와, 이게 뭐야, 이거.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아래에 한조 있어요.
오케이.
어우, 아파.
방어구 여기 있어요?
한조 컷.
오케이, 한조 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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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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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이야.
아,
오케이, 겐지 컷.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Nice, nice, nice.
좀 나아졌죠? 저에게 집결하세요!
오케이, 비트 컷. 비트 없어요. 오케이. 뭐야, 뭐야, 한조, 뭐야, 어디 한조.
여기 오른쪽에 한조 있어.
오른쪽 정크 있었다.
한조 컷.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나이스.
어?
뒤에 겐지.
야, 이거.
어디야, 어디야, 다 겐지, 겐지, 겐지 제가 볼게요.
2층, 2층, 2층.
겐지 내려온다, 겐지 내려온다.
어디 갔어?
겐지 여기 있어요. 나이스. 고마워요, 메르시님.
겐지님 뒤로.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궁 준비 완료.
아, 보여, 겐지?
겐지 어디지?
우리 끝까지 안 갔지?
아, 나 물렸어.
방어구 여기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컷하면 돼, 컷하면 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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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무나 걸려라.
라인 뒤 보면서 가.
짤, 한조 짤, 한조 짤.
<laughs> 왜? Nice.
겐지 짤, 겐지 짤.
나이스.
재미있나 봐.
Good, good. 너무 좋고요.
라인 어디가? 방 조심.
짠.
나이스.
하게, 나이스.
오케이.
자, 잘한다. 고마워요, 힐러님들, 탱커님들.
야, 우리 힐러 추천 줘, 빨리. 힐러들 다 추천 좀 줘.
최고의 플레이.
엥? 왜 나야?
라인 하나 줄게.
추천, 아, 라인 안 좋다. 아이.
우리 한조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으이구, 힘들다.